싹! 와우! 자, 다음이요. 싹! 와우! <laughs> 존나 세! 아, 너무 좋아! 맛 좀 보자, 맛 좀 봐. 아, 이 판 뭘 가야 되나? 일단 다 사자. 일단 다 사자. 다 매입해.
난 또 올려볼까? 오케이.
균열이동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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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이건 못 참겠다. 오늘 좀 조용조용히 좀 하려고 했더니만 이건 못 참겠다. 아, 템도 맛있겠다. 한번 쓱 가볼까요? 파, 팔고 나빼. 아니 저거 아, 또 팔아야 돼. 아! 슛. 아우, 복제기 좋은데? 알았지. 돈돈돈돈돈. 아, 아, 좀 아쉬운데 템이? 템이 개떡이야 그냥. 지팡이 하나 주는 게 그렇게 어렵나? 아이, 누구는 타릭 삼성 찍고 있는데 이번에도 한 명도 못 잡겠는데? 아, 나 어떡해. 아니 애들 슈 뭐가 이렇게 센 거야? 아이고! 아, 내가 이상한 건가? 내가 잘못된 건가 지금? 근데 나 이제부터 시작이야. 어? 불그레우즈 좋은데? 아, 판도라. 이건 판.. 아, 씨. 어, 끝까지 안 굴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정손 좋구요. 뭐 하나 줘봐. 그렇지. 아, 이건 줘야지. 이거 주고 생색내지 마. 당연히 줘야 되는걸. 아, 그래도 판도라라도 떠서 다행이다 진짜. 아, 게임 진짜 바로 서렌 누를 뻔했네. 거의 서렌이 코끝까지 왔어. 누군데? 너 누군데? 인사 안 하냐? 인사 안 해? 아, 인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, 너 캐리 일성이잖아. 아, 이성이잖아. 인사 안 하냐? 많이 건방지다 친구야. 음, 나 연패 탈출할게. 연패 탈출 넘버원. 또르릉 뽀잉 컷! 까불지 마라 친구야. 형 지금 화 잔뜩 났다. 그렇지. 붙어줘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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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카사딘 잘 뜨는데? 카사딘 맛은 괜찮은데 지금? 어, 도장 깬다. 아, 사딘 형 한 번만 더. 형 한 번이면 돼. 딱 한 번만. 아이 병. 아, 쇠는 좋다. 쇠는 가져와. 진짜 줘. 경고했어. 쇠는 먹으면 나 대가리 깬다. 저 씨. 어, 뭔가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? 어, 싸운다. 차단. 한 명 더 누구야? 차단. 아, 나 언제 강해질 수 있는 거냐? 그때까지 고열 좀 빨게 형들. 넌 뭐야 이 새끼야. 이렇게 약할 거면서 내 쇠는 왜 처먹었어? 컷! 그 흔한 타릭 한 마리도 안 나오네 이거. 아, 형 살살해. 아이, 카사딘 형 진짜 뭐하는 거야? 어, 저 또 피 삼십이야. 이거 어떡하냐? 아, 엔드게임이야. 가망이 없어. 보인다. 길이 보인다. 예, 일단 풀템. 그렇지. 이러면 요렇게 찾았다. 빈틈의 신. 그렇지. 카드 한 장만 나오면 돼. 한 장 나오면 삼성이야. 나, 나 자극했던 놈들 다 기억하고 있어. 오케이, 카사딘 한 장만 나오면 돼. 아, 진짜 별거 없잖아. 아, 형들 별거 없어. 진짜 별거 없더라. 내가 해봤거든. 진짜 별거 없어 형들. 좀 줘봐. 한번 붙든가. 어, 연쇄마법사? 한번 붙든가. 아이고, 아, 안 돼요. 아, 미안합니다.
그렇지! 어쩔 건데. 슛! 아우, 좋은데? 왔다. 기세 넘어왔다. 컷! 타곤 심장? 좋은데? 타곤 심장으로 그냥 생존력을 극한까지 끌어옵시다.
여기까지입니다.
업! 아! 아! 아, 개빨리 찍었는데? 약속의 사 다시 이. 내가 아까 말했지. 사 다시 이에 보자고. 어, 니들은 다 뒤졌다고 생각해라, 얘들아. 초반엔 좀 맞아줄게. 한 사 다시 일에 보자. 너희들 다 뒤졌다. 음, 내가 아주 핫팬츠로 보였지? 지금도 나 만나는 새끼들 다 머리 깨지는 거야. 경고했어. 반갑고. 싹! 싹! 승리 가져와! 승리 가져와, 이 새끼야, 승리! 컷! 내 일 승 가져와. 칠 렙 바로 찍겠습니다. 그렇지. 태블방 하나. Not bad. 레벨 쭉쭉 눌러주겠습니다. 쭉쭉. 다음 누구냐? 너야? 딱 기다려. 형 그 위치에서 기다려. 아, 씨. 타릭 삼성 뭐야? 아, 이러면 타릭한테 템 괜히 줬네. 어차피 이성도 못 찍을 것 같은데. 가는 애들 많아가지고. 아우, 카사딘 좋습니다. 어, 앞에 세워놔. 형은 뒤를 노려. 뒤를 좋아하는 스타일. 등짝 좀 보자. 컷! 왔다, 왔다. 약속의 시간이 왔다. 비싼 거 먹겠습니다. 슛! 칠 렙 도착. 어쩔 건데? 너희들이 뭘 할 수 있는데? 위치 바로 또 바꿔줄 준비 온! 바로 바꾼다, 형은. 어, 안 바꾸길 잘했다. 싹! 건방지게 진 거를 뽑아? 미쳤구만. 어, 확실히 정신 놨어. 징크스야. 어어, 어, 에코 날랜데?
오즈.
에코 각시탈인데? 가라. 컷! 이대로 팔 렙 가서 육 요새까지 켜주면 아주 좋아 죽겠지 그냥. 어? 갱플랑크요? 어, 쇼진 하나? 좋은데? 아, 라이즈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. 누구야? 어, 반가워. 너 아까부터 말 많더라. 형이 지켜보고 있었어. 죽어 이 새끼야. 어, 내가 꼴등 만들어줄게. 어, 게임하다가 불만이 있으면 현피를 떠야지. 누가 채팅을 치나? 컷! 문제가 있으면 현피를 뜨라고. 어, 갔으니까 템 나온다. 얘 뭐 있었지 템? 아니, 워모그 먹읍시다. 워모그 좋은데? 다음 누구? 아무나 환영. 어, 잠깐만. 벌꾸로 소리. 그렇지! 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결국에는 이쪽 배치가 맞았다.
뭐지?
자, 이제 죽어야지.
날라가서 잡았죠?
이제 죽어야지. 컷! 연쇄마 없어? 뭐 어쩔 건데. 난 스킬 쓰기 전에 죽여버려. 한 방, 두 방, 뭐 세 방, 네 방, 뭐 열두 방 쏴. 난 한 방이야. 한의원 스타일. 어, 스틱 좋은데? 팔렙 도착. 반가워. 어, 타릭 삼성 찍으면 어쩔 건데. <laughs> 어차피 타릭 그냥 제끼고 가, 나는. 형.
다음에 실코 죽는다. 컷! 난 경고했어. 타릭으로 이기게 열심히 때려. 망치질 열심히 해라. 망치질 열심히 하세요. 아, 뭐야, 아직도 안 끝났어? 아, 잠깐 졸았네. <laughs> 아, 전략가 씨. 아, 좋은데? 나도 실콘 하나 들어볼까?
한판 붙어보죠.
아우, 쇤까지 미쳤다. 육요새 온! 템을 일단 뽀삐한테 주고 뽀삐를 갈아버리자. 크산테 나오면. 엄. 어, 좀 버티네? 버티면 오, 부서져요. 버티면 버티면 부서져요. <laughs> 존세다. <laughs> 버티면 뭐라고? 부서져요. <laughs> 와, 딜량 만 삼천칠백구십이. 한 발 더? 만 오천? 아, 까비. 만 사천오백사십육. 좋은데? 내놔 이 새끼야! 팔요새 균사딘 간다. 아, 이런 뽀삐한테 괜히 넣어줬네? 하나 더 넣으면 되지. 아, 뽀삐 하나 있으니까 저거 갈면 되겠다 그냥. 크산테가 나와줘야 팔요새를 찍을 수 있는데. 그렇지. 때려라. 그러면 스킬 더 빨리 돌릴 뿐이야 친구야. 다음에 다 죽어요. 와, 존나. 아니, 연쇄마법사가 꼼짝을 못하네 그냥. 컷! 아, 크산테 하나만 줘봐. 템 또 먹어. 아, 이빨 썩을 것 같아요. 용발이나 하나 갈까? 크산테, 크산테. 아, 크산테 이 새끼 집 나갔냐? 또? 레벨 찍자. 구렙 가자 그냥. 아, 오케이. 잘 숨겨놨네. 다음에 죽을 것 같은데? 싹! 갔다 올게요. 다음 손님 컷! <laughs> 예약을 하셨으면 방문을 하셔야죠 손님. 앞라인? 어, 한 십이 성 찍어라. 아, 형은 뒤로 간다.
이 새끼 뭐야?
컷! 아, 그 상태까지 나와 주마사. 미쳤다. 게임 끝내라는 거죠? 이거 게임 끝내라는 거죠? 팔요새 온! 안녕. 어, 실코미시 바꿨네. 금방 갈게. 아, 형 금방 갈게.
배달의 민족 주문.
조금만 기다려. 팔요새야. 싹! 와우! 어, 어떻게 버티네? 네 형, 그렇게 한 세월 때려도 못 잡는다니까? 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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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그렇지. 발로 차 주면서. 사딘이 형 거기 따라가는 거 아니야. 형! 형, 저 새끼는, 저 새끼는 아니야. 그렇지. 와, 미쳤다. 컷! 아, 블루까지! <laughs> 좋은데? 라이즈. 그렇지. 아니, 시너지 미쳤는데 그냥? 그렇지. 나 만난 얘가 지금부터 꼴등하는 거야. 어, 뭐 삼성 찍었어? 아, 알겠어. 형 알겠고. 어, 신났겠다. 자, 다음이요. 싹! 와우! <laughs> 존나 세! 아, 너무 좋아! 컷! 반갑습니다. 어, 형 잡기 편하라고 애들 뭉쳐놨어?
와우. 아, 형 지금 실코 찾고 있구나. 아, 왜 안 나가나 했네. 아, 나 왜 버티나 했어, 형. 컷! 아, 실코 찾고 있구나. 아, 실코 있다. 씨. 잠깐만, 시, 저 실코는 변수인데? 아, oh my god. 아, 잠깐만, 실코는 변수인데? 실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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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코. 아씨, 안 나오겠지? 안 나왔다. 끝. 자, 김치. 이제 끝내자, 친구야. 재미없다.
장비를 정지합니다.
<laughs> 아, 진짜 균열이동 여전히 강력하다. 십삼 연승 good. 그렇지! 모데카이저 삼성 찍어 주면서 이거다. 이거야, 이거.
야, 병식아. 네. 진실의 방으로.
진실의 방으로 뚱.